허풍을 떨고 실천하지 않는 사람은 진정한 친구가 아니다. 말만 떠들며 행동이 따르지 않는 사람을 친구라 부를 수 없다. 기회만 있으면 상대방의 결점만 찾아내는 사람도 그 누구도 믿고 의지할 수 없는 사람이다. 진정한 친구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. 진정한 친구는 어머니에게 의지하듯 서로를 의지하는 사람이다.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하고 힘든 순간에 서로를 지지할 수 있는 우정이 진정한 우정이다. 이러한 우정은 어떤 어려움도 어떤 갈등도 두 사람을 갈라놓을 수 없다. 진정한 친구가 되어라. 서로에게 믿음과 지지를 보내며 함께 성장하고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라. 그 우정이 바로 가장 깊고 강한 우정이다.